와, 안녕하세요. 이야, 저기 지금 요 족대로 잉어를 쓸어 담습니다. 족대로 잉어를. 야, 이거 보세요. 지금 잉어 잡아서 바로 올라오는 겁니다, 지금. 와, 족대로 잉어를 바로 쓸어 담았네. 야, 족대로 잉어 잡는 겁니다, 지금. 잉어 봐봐요, 잉어. 와, 엄청나게 크네, 잉어. 와, 이거 뭐야? 아니, 잉어 왜 이렇게 커요? 와, 잉어 봐라. 와, 족대로 이만한 잉어를 잡았어. 와, 이거 장난 아닌데.
벌려봐, 벌려봐.
예.
누나 빨리 벌려봐.
와, 잉어 보세요, 잉어.
와,
와.
보통 이만해, 전부 다. 엄청 커.
와.
누나 이거 잡았어.
잉어 지금 잡은 겁니다. 족대로 잡은 겁니다. 야, 이거 뭐 완전 엄청나게 커요, 잉어가. 와, 지금 이게 실화인가? 와, 잉어 엄청나게 크네. 야, 실화입니다, 이게 지금. 잉어. 자, 족대로 계속해. 저거 봐봐요. 족대로 지금 들어가서.
저 화생도 뛰네. 화생이 저기 나가 있네.
와.
또 잡았어.
또 잡았.
어머머머머, 어떡해. 어머머머, 어디 엄청 빨리 살아요. 그 옆에 또 있어. 막 도망간다, 나. 또 잡았어.
와.
또 잡았어요.
장난이 아니다. 와,
소지했다니까.
와, 엄청나게 많네.
그러니까 맞다니까요. 잡을 때 거기 하면 막 도망가잖아.
와, 장난이 아니네. 와, 저기다가 막 팔팔팔 뜁니다, 지금. 와, 어떻게 내려가셨어요, 여기?
일로, 일로.
저 한번 내려가 봐야 되겠다.
조심해야 돼요.
야, 지금 장난이 아닌데요, 이게.
아니,
야, 이거 뭐 잉어를 왜 이걸 잡아보노? 야, 족대로 잉어를 엄청나게 잡습니다. 지금 여기 한 마리 큰 거 또 잡았어요, 여기서. 와, 잉어, 잉어.
여기다가 이거 봐봐요. 잉어. 와, 엄청나게 커요. 와, 이거 지금 장난이 아니네. 잉어. 와, 저렇게 해서 잉어로 잡습니다, 지금. 잉어. 야, 이거 뭐 장난이 아니네. 족대로, 족대로, 족대로 이만한 잉어 잡습니다, 이거. 야. 와, 또 잡았어. 와. 지금 잉어 엄청나게 잡습니다, 지금 족대로. 야, 이거 뭐 장난. 이 낚시로 잡은 거 아니고 이거 지금 초망으로 잡은 겁니다. 초망으로. 야, 팔딱팔딱 뛰노. 와, 겁난다. 잉어 뭐 이클 크노. 이야, 이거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야, 저렇게 해서 저기 계속 잉어 잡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제천입니다. 자, 잉어 엄청나게 큽니다. 야, 바로 즉시 잡아가지고 바로 즉시 족대로. 야, 지금 족대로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족대로. 야, 대박입니다. 이 잉어 잡은 겁니다. 아까 전에도 한 마리 보셨잖아요. 야, 이거 잉어 뭐, 야, 이거 낚싯대로, 웬만한 낚싯대로 땡기기 힘들겠는데요, 이거. 와, 황금어자예요, 황금어자. 야, 저렇게 해서 족대로 잡습니다. 족대로. 이거 낚시로 잡은 거 아닙니다. 예. 와, 뭐 장난이야. 오, 또 잡았어. 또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야, 뭐 요 황금어장이네, 황금어장. 야, 와, 저거는 엄청나게 크네요. 얘보다 더 크네요, 저거는. 진짜, 와, 완전히. 야, 이거는 엄청나게 크네요, 그거는. 와, 엄청나게 커요. 야, 이거 게임도 안 되네. <gasps> 야, 무섭다, 무서워. 와, 이거 보세요. 야, 이거 지금 실화야? 실화야, 이거 진짜. 나 이렇게 큰 걸 또 처음 봤네. 야, 이거 지금 약인데, 완전히.
야, 이걸 이래 잡습니다. 족대로 잡습니다. 지금 낚시로 잡은 게 아닙니다. 족대로 잡습니다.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 고기 봐요. 물고기 봐요. 족대로 잡은 겁니다. 족대로. 야, 이거 또 놓쳤습니다. 한 마리. 야, 지금 장난이 아니네, 이거. 야, 이렇게 물도 맑고, 야, 족대로 엄청나게 잡습니다. 지금 두 마리 이거. 이거 완전 약입니다, 이거. 와, 대박이다, 대박. 대박이다. 지금도 계속 잡습니다. 예. 엄청나게 잡으시네. 이건, 이봐요. 진짜 엄청나게 커요, 얘는. 저 옆에 애는 잽단데. 야, 진짜 대박이다, 대박. 아까 전에도 한 마리 잡았고, 또 잡았고. 예, 엄청나게 잡았습니다. 세 마리. 야, 이거 뭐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이거 이 투망으로 잡은 겁니다. 투망으로. 지금. 야, 이거 뭐, 저 고기 보세요, 고기. 고기 보세요, 이거. 와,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와, 어떻게 세상에 이런 일이. 와,
야, 얘 진짜 크다, 얘 완전 대박이다.
이거 보세요. 어제 몸꿈.
큰 거, 제일 큰 거 같다, 얘가, 그지?
야,
야! 얼마나 난리 치는지 막 기나올라 그래.
진짜 대박.
엄마, 에이, 이거 봐라, 옷 다 젖어.
와,
이게 제일 큰 것 같아, 보니까. 와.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에이.
야, 이거.
차에 싣고 가져갈래요?
예.
너무 많아?
아니,
아까 물에
줘도 되겠어요?
집에 6마리 있겠죠?
나 두,
뒤트렁크 실어, 뒤트렁크.
아니, 근데, 비리.
뒤에 6마리나 있어요.